건율의 토이스토리 건토스. 보이나요? 어이.
연이 보이나? 보인다, 보인다. 저기.
저.
연 날리고 있어요. 뭐 하고 있어, 이건? <laughs>
왜?
왜, 날아갈까봐?
아니, 그러면 안 돼.
응?
아, 좀.
응. 놔주면 더 높이 올라가지. 건율TV 친구들.
저기 연이 보이나요? 이거 뭡니까? 건토스 친구들 구독 눌러주고 안 눌러주면 안 돼요. 그냥 꾹 눌러줘요. 구독 구독 꾹꾹꾹 좋아요 좋아요 꾹꾹꾹 눌러주세요.